샬롬, 사랑하는 주예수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은 1월 30일 금요일입니다. 또 1월에 이제 마지막 이틀이 남았네요. 1월 한 달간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저녁 7시 반에는 올해 첫 풍찬열기 기도회가 본당에서 있습니다. 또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하고 또 말씀으로 나아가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찬송가는 새찬송가 528장 예수가 우리를 부르는 소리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예수가 우리를 부르는 소리 그 음성 부드러워 문 앞에 나와서 사면을 보며 우리를 기다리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간절히 오라고 부르실 때에 우리는 지체하랴. 주님의 은혜를 왜 아니 받고 못 들은 채 하려나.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세월이 살같이 빠르게 지나 쾌락이 끝이 나고 사망의 그늘이 너와 내 앞에 둘리며 가리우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우리를 위하여 예비해 두신 영원한 집이 있어. 죄 많은 세상을 떠나게 될 때 영접해 주시겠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아멘. 오늘도 우리를 부르시는 예수님의 음성에 응답하며 나아갑니다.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1장 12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눕니다. 성령이 곧 예수를 광야로 몰아내신지라. 광야에서 40일을 계시면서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시며 들짐승과 함께 계시니 천사들이 수종들더라. 요한이 잡힌 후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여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갈릴리 해변으로 지나가시다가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곧 그물을 버려두고 따르니라. 조금 더 가시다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보시니 그들도 배에 있어 그물을 깁는데 곧 부르시니 그 아버지 세베대를 품꾼들과 함께 배에 버려두고 예수를 따라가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감사합니다.
자, 우리 계속해서 마가복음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 있는데요. 자, 어제 말씀, 큐티인 말씀에서 어떤 신앙을 강조하며 또 어제 말씀을 나누었죠. 자, 어제 목요일 큐티인 제목 기억하시나요? 우리 항상 큐티인 말씀에 제목이 있습니다. 그것이 이제 유튜브 제목으로 나와 있는데요. 강조한 것이 바로 회개와 성령 충만의 신앙이었죠. 자, 오늘 12절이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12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성령이 곧 예수를 광야로 몰아내신지라. 자, 성령님께서 예수님을 어떻게 하셨다고요? 광야로 몰아내셨다, 몰아내신지라 라고 합니다. 자, 사탄이 광야로 예수님을 부르거나 또 가다 보니까 사탄의 유혹에 이끌려 광야로 빠지신 것이 아니라 의도적으로 성령님이, 하나님의 영이 예수님을 광야로 이끌어 가셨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도 의도적으로 이것을 알고 광야로 들어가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광야에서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바로 40일을 계시면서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셨다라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이 광야로 이끌림 받는 것도 좀 어색한데 그 광야에서 예수님이 시험을 받으셨다라는 거예요. 자, 예수님은 하나님이신데 어떻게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셨는가라고 생각할 수 있죠. 곧바로 갈릴리로 가시거나 기적을 베푸시고 병을 고치시고 복음을 가르치셔도 하나님의 아들이시니까, 하나님이시니까 이상할 게 하나도 없는데 제일 먼저 예수님이 거쳐 가셔야 할 것이 바로 무엇이었냐면 광야에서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시는 것. 그 성령님이 그 광야로 이끌어 가셨다라는 것이죠. 자, 여러분 어떤 의미일까요? 한번 묵상해 보시고 한번 이 말씀을 깊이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렇죠. 우리에게 본을 보이신 것이죠. 근데 본을 보이신 것만이 아니라 우리의 인생을 아신 예수님이시다, 아시는 예수님이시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과 깨어진 세상은 바로 광야와 같습니다. 그 광야의 인생 속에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사탄의 시험을 받게 되는데 어떻게 이길 수 있는지를 보여주신 것이죠. 모든 사람은 누구를 막론하고 이 광야를 지나야 됩니다. 광야를 지나는 삶에 또한 사탄의 시험이 올 때가 있죠. 그러한 일을 당하게 되는데 그것이 믿지 않는 자들, 세상만이 아니라 우리가 예수님을 잘 믿고 성령 충만하다고 할 때에도 성령이 계시네 이렇게 내가 매일 기쁘게 찬양을 하더라도 광야가 있게 된다. 광야로 내몰릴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것이 성령님이 우리를 연단하시는 섭리라는 거예요. 우리를 버려두신 것이 아니라 우리를 연단하시고 단련하시기 위해 예수님이 이제 사역을 시작하시기 전에 우리에게 보여주신 바로 광야의 시험을 이기신 것, 우리도 그 길을 따라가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시험을 쳐봐야 실력을 증명할 수 있는 것이고, 광야를 거칠 때에 우리의 인격과 믿음이 성숙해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바로 이 우리가 시험 받을 때에 어떻게 이겨야 되는지 그것을 알려주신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잘 알듯이 말씀으로 이기셨는데 마가복음은요, 여기서 끝납니다. 그냥 시험 받으시고 천사들이 수종드니라 라고 끝납니다. 어떻게 뭐 이겼다, 어떻게 됐다라는 말이 없죠. 참 간단합니다. 무슨 말인가요? 한번 묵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왜 여기서 그냥 끝났을까요? 이겼다라는 거예요. 그 한마디, 이겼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그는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는 거예요. 그 의미예요. 천사들이 수종들거라, 수종드니라. 그는 뭐 설명이 필요 있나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 예수님을 바라봐야 된다. 예수님을 의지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다른 어떤 걸로 이길 수 없다라는 거죠. 우리를 위해 시험을 이기신 예수님, 바로 그분을 바라볼 때 우리는 시험을 이기는 승리를 깨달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복음의 시작이 예수 그리스도인 것처럼 우리의 시험의 승리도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거예요. 간단한 거예요. 무엇을 하고 어떻게 하고 우리가 무엇을 알고 사탄 앞에서 뭘 선포하고 그것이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선포하는 거예요. 아멘. 한번 이렇게 댓글에 달아볼까요? 시험의 승리는 예수님입니다. 시험의 승리는 예수님입니다. 우리가 시험에 빠질 때도, 때로 잡힌 것 같은 상황 속에서도, 내 안에 분노와 상처가 들끓을 때에도 우리는 어떻게 시험을 이길 수 있나요? 그렇죠. 예수님입니다. 시험에 빠지셨나요? 잡힌 것 같은 상황인가요? 분노가 있으신가요? 한번 외쳐보세요. 예수님이 승리입니다. 예수님이 주인이십니다. 사탄은요, 줄행랑을 치고 도망갈 겁니다. 왜요? 우리의 삶의 주인은 예수님이시니까요. 그런데 14절에 이제 또 세례 요한의 잡힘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세례 요한이 잡혔을 때 어떻게 그가 선포했나요? 야, 나 유명한 사람이야. 인기 있어. 나 알아주는 사람 어디 있어? 이렇게 말하지 않았죠. 어떻게 말했죠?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했어요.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했어요. 바로 그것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는 자, 예수님을 붙드는 자, 바로 승리하는 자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여러분, 얼마나 담대한 이 선포, 선언입니까? 감옥에서 이리저리 핑계하는 것이 아니라, 시험에서 이리저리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시험을 이기고 이렇게 복음에 반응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반응하는 사람들이 누구라고요? 제자라는 거예요. 바로 제자들은 복음에 반응하는 사람들이다. 그래서 이제 그 다음 구절이 무엇이에요? 제자들을 부르시는 거예요. 한마디로 말하면 복음에 반응하는 사람들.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이루어 가시는가? 바로 복음에 반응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회개하고 그리고 복음을 믿고 주님을 따르는 사람들을 통해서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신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제자인 것이죠. 그리고 이제 16절에 갈릴리 해변으로 지나가시다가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를 보십니다. 그리고 어부였던 그들에게 17절에 뭐라고 말씀하시죠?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자, 사람을 낚는 어부라는 것은 영혼을, 생명을 낳는 바로 어부가 된다. 사람을 낚는 어부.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인부다. 사람을 낚는 어부다. 자, 그들은 이제 단순한 이 땅의 생존을 위한 일이 아니라 그것을 넘어 생명을 살리는 인부가 되게 되었다. 그 가치의 변화를 말씀하시는 거죠. 자, 그럼 이 가치의 변화, 이 예수 그리스도께 반응한 사람들의 두 가지의 모습이 뭐죠? 그들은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르게 됩니다. 예수님 말씀하셨죠? 버리고 나를 따르라. 버려두고 나를 따르라. 예수님이 따르라고 말씀하셨을 때 그들의 반응입니다. 자, 이것이 바로 제자의 삶입니다. 거듭남의 삶입니다. 두 가지. 버리고 따르는 거예요. 우리 잘 버리고 잘 예수님 따르기를 바랍니다. 아멘. 첫 번째는 버려야 돼요. 회개죠. 버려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버리지 않고 예수님만 따릅니다. 더덕더덕 죄, 상처, 욕심, 분노, 성질, 내 주장, 옛 과거, 내 자아 다 붙여놓고 예수님 따르려고 합니다. 그 신앙생활 너무 힘듭니다. 그거 다 붙여놓고 목회하려고 합니다. 그 목회 힘듭니다. 내 주장, 내 성질 다 붙여놓고 얼마나 무겁겠습니까? 그래서 첫 번째는 내가 죽어야 돼요. 버려져야 돼요. 버리면 가벼워집니다. 비우면 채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버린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요? 따라야 됩니다. 이게 성령 충만이죠. 성령이 이끄시는 삶, 성령을 따르는 삶.
그래서 이것과 동일하게 19절, 20절에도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도 동일한 반응을 하죠. 버리고 따릅니다. 왜요? 그것이 제자입니다. 버리고 따르는 것이 제자입니다. 그저 교회만 다니는 것이 여러분 제자가 아닙니다. 그저 예배 그 형식에 예식에 인도하고 그것만 보는 사람, 여러분 제자 아닙니다. 제자는 두 가지예요. 버리고 따르는 거예요. 성경 말씀 많이 알고 내가 지식적으로 있는 것 물론 도움이 됩니다. 뭐 하는 도움이에요? 버리고 따르는 바로 연습을 하라고, 그 삶을 살라고 도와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잘 버리고 잘 따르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오늘 두 가지 기도 제목입니다. 말씀을 의지하고 성령에 순종하며 시험을 이기는 능력의 신앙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잘 버리고 잘 따르는 제자의 삶으로 세상의 어부에서 하나님 나라의 인부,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광야와 같은 세상입니다. 때로는 시험을 받고 때로는 우리에게 어려운 고난의 순간이 올 때도 있습니다. 예수님 잘 따라가게 하시고 예수님께 잘 붙어 있게 하셔서 주님 잘 붙들어 승리를 선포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만이 승리이고 주님이 승리하셨습니다. 내 안에 헛된 세상의 욕심을 잘 버리게 하시고 주님을 잘 따라 우리 모두 그 승리를 선포하는 복음에 반응하는 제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잘 버리고 잘 따르는 우리 모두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